자, 선수 기마입니다. 면포하고요. 상 올라가고 장군 부르고요. 상 올라가고 기마 올라가고요. 포가 넘을 수 있고요. 뭐 차 올라올 수 있고 중앙 병 열 수 있고 몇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음, 차가 올라왔네요. 포 달라고 가고 병 달라고 가고요. 어, 잡으면은 마달라고 올 때 이쪽이 문제가 된다. 그런 소리죠. 그런 소리니까 일단 잡을게요. 그 다음에 마가 올라가고 잡고 병병상 달라고 하고요. 잡고 이거 잡으면요, 포가 사 잡죠. 근데 교환을 할게요. 왜냐하면요, 이 포 못 돌아오고 있으니까 상 잡고요. 피하고 차달라 상달라. 장군이 없죠. 근데 상으로 여기 잡고 사까지 잡으면서 차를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차, 차, 차 있었는데. 아, 이런 실수를 하나요? 아니, 저는 당연히 차가 피할 줄 알고 상 잡아야겠다 하고 계속 머릿속에서요. 근데 이거 올려가지고 차를 잡았으면 되는데 좀 희한한 실수를 했습니다. 일단 마가 원앙으로, 그리고 여기 잡을 수 있다. 음, 차 들어오면은 안 좋으니까. 여기 오면 또 붙여도 됩니다. 포가 마 잡으면 마가 있으니까요. 그럼 포로 잡아주고, 이건 저를 도와줬어요. 포가 궁성 안에 못 돌아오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면 들어오죠. 아, 여기 장군이 있네요. 올라가야 되고. 음, 아, 포장에, 포장에 피할 때, 와, 이수, 이수 좋네요. 이걸 잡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붙여야 된다는 결론인데, 근데 차가 여기 들어오는, 여기 포장 부르고요. 차가 들어오는 게 더 좋지 않나요? 마가 잡고 잡을 때 이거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오는 게 차라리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제가 수비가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포장을 부르고 제가 옆으로 할 때 마로 잡고 잡을 때 이쪽으로 들어왔으면 훨씬 좋은 수가 아니었을까. 이러면은 제 차가 가면요, 여기 묶이잖아요. 뭐 물론 같이 달라고 올 수는 있는데, 아, 이거 뭘로 잡아야 좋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마로 잡을게요. 붙여주고, 음, 왕을 피하고요. 살을 올리고 포장을 부르고 마는 들어오고요. 마는 피하고 어, 이제는 수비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중간에 일단 처음부터 좀 보면요. 기마 대 기마장기였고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걸 잡은 거는요. 이렇게 저는 사하고 병을 바꿨는데 이 포가 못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양포로 공격하는 것보다 포 하나면은 왕이 포가 안 와도 왔다 갔다 피하기가 좋아서요. 그래서 바꿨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당연히 차가 어디 갈 줄 알고요. 이제 상 잡아야겠다 하고 계속 머릿속으로 상 잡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지 이러다 보니까 올렸을 때 차 잡으면 되는데요. 계속 이쪽만 생각하다 보니까 올려서 그냥 순간 반응했어요. 이렇게 하고 근데 여기에서 제가 볼 때 마가 왔을 때요. 제가 여기 붙였는데 이런 수가 좋은 것 같아요. 피하잖아요. 그럼 마로 잡고요. 잡을 때 차가 여기 옵니다. 여기는 지금 장군을 못 부르는데 이러면은 제가 이 살을 못 땄잖아요. 외통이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붙으면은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 조금 고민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사가 하나라서 차가 이렇게 가서 도와주고 싶은데 이러면 뭐 그렇다고 막아서 포를 달라고 하면은 넘죠. 그런 점이 또 있고 그래서 포장, 그러니까 포장을 부르고 피할 때 이렇게 자꾸 들어오면 좋은 수. 그 수를 안 뒀습니다. 아, 그거 뒀으면은 제가 많이 곤란했을 것 같아요. 오히려 <laughs> 이거는 저를 도와주죠. 이거는 왜 도와주냐면 잡을 때요, 이걸로 잡아요. 포를. 그러면은 뭐 장군 부르면 올라가고 포가 먼저 걸리니까 포가 돌아갈 때 일단 사 한번 또 닫을 수가 있죠. 다리가 두 개니까. 다음에는 뭐 어떤 수를 둘지는 모르겠는데 마달라고 할까요? 한번 지켜주고, 이건 못 잡죠. 마가 온다거나 <laughs> 이러면은 뭐 이런 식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포를 여기서 포장을 불렀으면 제가 곤란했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대를 하고요. 대할 줄은 몰랐어요. 여기 갔을 때요, 이렇게 뭐 같이 달라 이런 거 있죠. 그럼 잡고 잡을 때 이렇게 하고, 포 달라고 오면은 아, 포 살리면 포가 이동하면 외통이네요. 여기. 음, 이게 외통이니까 또 살을 이런 식으로 올린다던가 뭐 이런 수를 더 써야겠네요. 근데 이렇게 교환을 해가지고요, 제가 좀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었네요. 중간에 제가 굉장히 안 좋아질 수 있는 장면이 한두 개 있었던 것 같은데 한나라에서 그런 수를 두지는 않았습니다. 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